안녕하세요. 엘에이의 비트슈아입니다. 우리들의 코인이 살짝 버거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올라가려다 말고 주춤하고 있죠. 아, 그런데 모두가 그런 건 아닙니다. 특정 코인은 오늘 팍팍팍 쏘고 있는데 아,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함께 살펴봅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남자는 미국의 상무부 장관 하워드 루트닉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사람이 트럼프에게 미국의 경제 데이터를 블록체인에 기록하겠다, 이런 보고를 하는 영상을 함께 나누는데요.
The Department of Commerce is going to start issuing its statistics on the blockchain because you are the crypto president, and we are going to put out G D P on the blockchain so people can use the blockchain for data.
자, 이 사람이 그 경제 데이터 지디피를 어떤 블록체인에 기록할 것인가, 그 얘기는 안 했는데 오늘 구체적인 내용을 발표합니다. 이렇게 미국 정부 개념 증명으로 경제 데이터를 블록체인에 푸시 시작한다. 아, 미국 상무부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및 기타 암호화폐 경로를 포함한 아홉 개의 블록체인을 통해 국내 총생산 지디피 데이터를 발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어떤 블록체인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트론, 스텔라, 아발란체, 아비트럼, 폴리곤, 그리고 옵티미즘입니다. 이렇게 아홉 개의 블록체인에. 그런데 좀 의아한 게 미국 블록체인, 미국 프로젝트에 이런 것들을 진행해야 되는데 미국의 대표 프로젝트가 뭐죠? 리플, 에이다 뭐 이런 것들일 텐데 리플, 에이다는 빠지고 트론이, 그리고 스텔라가 들어있다면 리플이 들어가야지 정상인데 그건 좀 의아합니다. 그런데 이게 어떤 payment, 결제, 송금 이런 걸 다루게 될 건 아니고 어, 데이터의 기록만을 일단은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좀 더 다른 가능성을 열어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무부 장관이 이렇게 향후 지디피와 같은 데이터 세트의 공개 범위를 확대하고 혁신을 지속하며 다른 블록체인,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포함되지 않은 블록체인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 다른 블록체인 그리고 오라클, 거래소 활용을 포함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게 오라클이 들어가 있죠. 오라클이 뭘까요? 오라클이란 실생활의 정보를 블록체인에 기록해주는 다리 역할을 하는 그런 서비스를 말합니다. 오라클의 대표는 체인링크. 당연히 체인링크가 이 서비스를 담당하겠죠. 이렇게 블록체인 기반 미국 경제 데이터 제공 위에 선정이 되었다. 체인링크가. 아, 그런데 옆에 피스, 피스 네트워크까지.
피스 네트워크도 오라클입니다. 솔라나 기반의 오라클인데 이렇게 함께 채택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두 코인이 떡상을 하고 있을까요? 체인링크는 좀 가려다 말고 그냥 다른 친구들과 함께 주저앉았습니다. 그런데 피스 네트워크는 아무래도 소형 프로젝트다 보니까 뜨겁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지금 확인을 해보니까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오늘 상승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체인링크가 X에서 이렇게 발표를 합니다. 체인링크와 미국 상무부는 미국 정부 거시경제 데이터를 on-chain으로 가져오기에 협력했습니다. 경제 지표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on-chain으로 안전하게 전달합니다. 체인링크가 처리하게 될 경제 지표는 지디피, 개인 소비 지출, 피씨이 물가지수, 그리고 민간 국내 구매자에 대한 실질 최종 판매 기록, 이런 것들을 일차적으로 처리하게 됩니다. 화면에서 보고 계시는 게 이번에 발표된 미국의 지디피 자료입니다. 이걸 체인링크가 이렇게, 이렇게 다른 블록체인에 기록을 하게 됩니다. 미국 정부에서 발표한 자료를 다른 블록체인으로 전달해서 기록을 하게 됩니다. 자, 피스 네트워크에서도 얼른 발표를 하는데요. 미국 상무부는 오늘 경제 데이터를 on-chain에서 검증하고 배포하기 위해 피스 네트워크를 선택했습니다. 하워드 루트닉, 도널드 트럼프, 분산화 도입을 위한 획기적인 단계를 나타내며 피스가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 소스로서의 역할을 검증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속보를 전하고 있는데요. 파이스는 상무부와 긴밀히 협력해왔으며 이 역사적인 이니셔티브의 공식 데이터 제공자로 선택되어 영광입니다. 자, 그러니까 피스 네트워크가 상무부와 긴밀하게, 긴밀하게 협력을 해왔다. 아, 이게 어떻게 해석이 될 건지는 잘 구체적으로 모르겠지만 긴밀하게 협력을 해왔다니까 얼만큼 긴밀한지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일단 이걸 보니까 뭐 얼만큼 긴밀한지는 모르겠지만 매우 긴밀한 것처럼 보입니다. 어, 하워드 루트닉 이름까지 이렇게 언급해가면서 데이터 혁신에 대한 이 사람의 비전적 입장은 미국을 금융 분야의 세계적 리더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피스는 중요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일단 자기네들이 중요하다고 우겨대니까 어이구 이거 어, 하워드 루트닉하고 짝짝꿍하면서 뭔가 손잡고 달려가나? 그러면서 그냥 가격이 팍 지금 어마어마하게 쏘고 있는데 이거 뭐 아직 구체적으로 얼만큼 긴밀한지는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좀 조심스럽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피스 네트워크 투자자들에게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해도 되나요? 아, 그런데 뭐 고점 대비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 상승은 뭐 감흥이 없을 것 같아요. 어, 그래도 일단은 큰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난 며칠간 어마어마하게 쏘고 있는 코인이 또 있습니다. 또 바로 화면에서 보고 계시는 크로노스, 어, 크립토닷컴의 코인인데요. 뭐 오늘만 막 사십 퍼센트, 어제도 뭐 이십, 삼십 퍼센트 쏘고 어마어마하게 막 달려가고 있는데 무슨 일일까?
아, 트럼프 미디어와 협업을 하고 있다. 이런 소식이 예전부터 들려왔는데, 어, 최근 트럼프 미디어가 전략적으로 크로노스의 크로 토큰, 이 토큰을 담는다, 재무부에 담는다, 재무 전략으로 발표! 이런 소식에 이렇게 뜨겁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트럼프 미디어가 일방적으로 밀어주는 건 아니고요. 크립토닷컴은 트럼프 미디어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주거니 받거니. 자, 우리가 이걸 보고 아, 크로 토큰이 쏘고 있네. 이것만 보고 아, 부러워만 하고 있을 게 아니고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이더리움이 최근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 시작이 바로 샤프링크의 재무 전략 발표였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런 거대 기업들이 왕창 사서 그냥 꾹 들고 있겠다. 우리 같으면 그냥 오르면 수익 실현도 하고 팔기도 하고 많이 흔들흔들 움직이겠지만, 이런 기업들은 길게 길게 마이클 세일러처럼 하겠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다 보니까 코인들이 단단한 모습을 지켜주고 어, 시세 분출에도 큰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이 그랬고요. 그리고 이렇게 크로노스, 시총이 작을수록 더 뜨겁게 반응을 하죠. 그리고 얼마 전에 솔라나에 대해서 새로운 전략적 접근을 하는 그런 회사들이 늘고 있죠. 어, 솔라나를 사서 treasury에 담고 재무 전략으로 계속 매집해 나가겠다. 그러면서 솔라나도 좋은 모습을 지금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체인링크도 재무 전략으로 모아서 늘려가겠다. 이런 발표를 하고 있는 회사가 있습니다. 바로 칼리버라는 금융기업입니다. 체인링크 재무, treasury를 설립하고 인수, 매집하고 보관하고 staking을 감독하는 암호화폐 자문위원회를 또 구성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코인마다 재무 전략으로 접근하고 있는 많은 회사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조금 관심을 가져봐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려봅니다. 자, 그리고 이십일 셰어스에서 세이 이티에프를 신청했다고 합니다. 아직까지는 카나리 캐피털 혼자서만 이티에프를 신청하고 진행하고 있었는데요. 이제는 경쟁으로 함께 진행해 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세이 가격에는 뭐 오늘 큰 영향이 없는 것 같죠? 워낙 코인 시장이 위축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 하지만 이렇게 건강한 긍정적인 움직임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들의 코인이 살짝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아, 아쉽다. <laughs> 아, 그런데 음, 구월로 진입을 하면서 살짝 너무 움츠려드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역사적으로 구월은 투자 시장에 가장 좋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번에도 좋지 않겠지? 에이, 그냥 빼고 관망하자. 이렇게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어, 그런데 돌아보면 오월이 두 번째로 좋지 않았는데 역사적으로 언제나 올 오월은 어땠나요? 올 오월 기억하시나요? 올 오월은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잔뜩 긴장을 했는데 사월에 미리 조정을 받고 미리 빠졌다가 오월에는 초반에는 살짝 빠지다 그냥 후반에 탁 치고 올라가면서 우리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구월에도 모르죠. 어떻게 될지는. 음, 구월에는 금리 인하가 있을 걸로 어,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뭐 금리 인하 전후로 변동이 좀 있다가 금리 인하하고 나서 달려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그런데 뭐 그때 바로 달려가든 잠시 쉬고 둘러보다가 조금 더 신호를 확인하고 달려갈지 우리가 그런 건 정확히 모르지만 지금 일단 방향이 이렇게나 좋습니다. 이렇게나 호재가 많고 미국이 팔 걷어붙이고 나서서 코인의 실사용을 이끌고 있는 지금 우리가 에휴 구월이 오네 이러면서 낙담할 필요가 있을까? 이런 말씀을 일단 드려보고요. 지금은 상승장 어디로 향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 아닐까 이렇게 일단 말씀을 드려봅니다. 모두들 용기 내시고 함께 응원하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